그럴 거면 변호사 선임 왜 하셨어요? <laughs> 의뢰인만 모르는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원래 그런 건 줄 알았다는 거예요.
아,
심지어 이제 서면까지, 서면은 변호사가 써야 됩니다. 어떤 분야의 전문성이 있느냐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푸르른날 채널의 최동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상담 과정에서 어떤 몇 가지 일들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특히 지방에서 서울까지 오셔서 사건을 의뢰하거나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분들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변호사님 의뢰인분들이 지방에서 꽤 많이 올라오신다고 들었는데, 지방에도 변호사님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서울까지 찾아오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뭐 지방에도 변호사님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이제 유독 이제 서울로 오셔서 저한테 이제 사건을 꼭 이제 맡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뭐 그분들은 다 나름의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뭐 제가 너무 멀리 계신 분들은 거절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간곡하게 또 하시면 <laughs> 제가 거절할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또 이제 사건을 맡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국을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 예.
아, 거절하신 이유는 너무 멀어서, 재판하러 가시기 힘들어서.
예. 예, 사실 좀 멀어서. 예. 그래서 뭐 강원도, 뭐 부산, 뭐 심지어 뭐 제주도까지 이렇게 지금 있는데, 처음에는 제가 이제 상담을 해드리고 완곡하게 요런 요런 상황이니까 가까이 계신 변호사님 찾으셔서 이렇게 해보시라고 이제 말씀드리는데, 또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맡아달라고 끝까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제가 어쩔 수 없이 또 맡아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또 나름의 이제 어떤 판단 기준이나 그런 생각하는 바가 있어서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또 뭐 매몰차게 뭐 거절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지방에서 이렇게 진행하시다가 1심에서 패소한 뒤에 인근에서 다시 찾지 않으시고 또 올라오시는 경우도 있나요?
네, 제가 뭐 지방에 계신 변호사님들이 뭐 능력이 떨어진다거나 일을 잘 못한다거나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제 제가 경험했던 그런 분들 이야기니까요. 오해는 마셨으면 좋겠고, 최근에 이제 뭐 지방에서 이제 진행하다가 1심에서 패소를 해서 이제 뭐 항소심을 맡아달라고 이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을 이제 좀 유심히 보면 어느 정도 뭐 공통점은 몇 가지 있어요. 얘기를 나눠보면 소송하는데 이제 변호사하고 별로 이제 소통을 많이 못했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 그러냐 그러면 찾아가긴 자주 찾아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주로 변호사님이 아니고 사무장님이나 뭐 어떤 직원분들이 주로 나서서 이제 상담을 하고, 그분들한테 뭐 자료도 다 드리고, 평소에 전화 통화하는 것도 그분들하고 하고 이렇게 하셨다고 얘기를 하시고, 변호사님은 뭐 바빠서 그런지 <laughs> 얼굴 보기가 어렵다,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게 결과가 안 좋은 것 같다, 이런 말씀을. 그래서 변호사가 직접 좀 해줬으면 좋겠다, 연락도 좀 직접 잘 되고, 자기가 직접 상담도 좀 할 수 있고, 재판도 좀 직접 나가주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서면도 많이 보내고 이런저런 요구하는 자료를 많이 제공을 해줬는데, 심지어 이제 서면까지 써서 오라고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이런 막 쟁점들을 다 써서 서면으로 써서 이제 보내줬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더니 그냥 뭐 이렇게 메모 수준이 아니라, 이게 거의 뭐 준비서면을 쓴 거예요. 거의 혼자 소장 쓰고 준비서면 쓴 거예요.
어,
10장, 20장 이렇게 써서 보냈는데, 문제는 이제 그거를 변호사 사무실에서 그걸 받아서 그 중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을 이제 뽑아 쓰거나 뭐 발췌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뭐 뺄 건 빼고 또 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거기서 차용을 하고 그냥 참고하는 정도로 쓰면 좋은데, 좀 안타깝게도 그냥 자꾸만 조금 바꿔가지고 그냥 내버리는 경우가 많았다 하는 거죠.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방 변호사님들이 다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네.
몇 분이 예, 그런 게 제가 이제 실제로 확인을 했다는 거고요.
그런 분도 계신, 네. 음,
그리고 요새 들어서 이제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서울에 본사를 두고 어디 어디 무슨 지사 이렇게 하면서 지방에 이제 많이 계시는, 또 사무실을 개업하신 이런 데가 있는데, 그런 데 맡겨서 조금 낭패를 보신 경우가 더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왜 뭐 열심히 잘 하셨지 않나요? 그랬더니 거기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뭐 상담할 때는 어떤 다른 변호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잘 해줄 것처럼 하더니, 나중에는 이제 그 변호사는 연락이 안 되고 중간에 무슨 상담 실장 분이 껴가지고 그분하고만 소통이 되고, 변호사 연락을 하고 싶다 그랬더니 이메일로만 보내라 뭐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서 너무 답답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고, 저는 그래서 그 변호사님이 뭐 소송을 다 하시고 또 뭐 무슨 지사 무슨 본사 이래가지고 내 사건에 수십 명이 들러붙어서 토론해서 이 사건을 맡아서 끌고 가는 줄 알았더니 이름도 처음 들어본 신참 변호사한테 다 맡겨놓고 일을 진행하고, 사실은 서면은 변호사가 쓴 것도 아닌 것 같고, 이제 그렇게 해서 연락도 잘 안 되고, 심지어 뭐 그 사건을 맡았던 신참 변호사는 한 세네 번이 바뀌더라. 내 사건은 도대체 산으로 가는 건지 바다로 가는 건지 모르겠더라. 그래서 바꿀까 바꿀까 하다가 결국은 판단을 받았는데 이렇게 됐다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이제 한두 분이 아니셨어요.
네.
그래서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일부 법률사무소에서는 상대방의 주장에 의뢰인이 <clears throat> 반박을 일일이 써서 오라고 이렇게 요청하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의뢰인이 가능한 일인가요, 이게?
예. 상대방이 낸 서면에 대해서 뭐 반박 서면을 쓰고 하는 건 당연하죠. 준비 서면으로 이제 그 반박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요런 서면이 들어왔으니까 요걸 보시고 의견이 있으시면 주세요 라고 이제 의뢰인한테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의견을 달라는 거지 서면으로 써서 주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laughs> 네.
예, 서면은 변호사가 써야 됩니다. 의견 없으시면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변호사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그걸 넘어선 거죠. 여기에 대해서 반박 서면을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이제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의뢰인 입장에서는 또 이제 하라니 안 할 수 없으니까 자기 사건이니까 정성 들여서 또 씁니다.
네.
막 10장, 20장 써서 또 보내요. 변호사가 그걸 받아서 참고해서 자기 서면을 쓰면 좋은데, 변호사도 바쁘다 보니까 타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서면을 그냥 거의 그대로 내는 거죠. 그냥 보고 아, 그게 뭐 별 이상 없으니까 그냥 내자 이렇게 해서 그냥 약간의 수정 정도만 해서 내버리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저번에 또 오셨던 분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뭐 이거를 누가 쓰셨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다 썼다는 거예요.
아,
예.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 준비서면 여러 개를 자기가 이제 그렇게 하고 그렇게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왜 그렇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원래 그런 건 줄 알았다는 거예요.
아, 네.
제가 이제 약간 놀랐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구나.
네.
근데 그거를 전혀 이상하다고 못 느끼셨어요? 그랬더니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대답한 게, 그럼 그럴 거면 변호사 선임 왜 하셨어요? <laughs> 직접 하시지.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한테 그걸 이제 의견 정도 주시는 건 좋은데, 그걸 이제 변호사는 그거를 의견을 받아서 법리 검토를 거치고 변호사가 이제 법조인 입장에서 자기의 글로 써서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음,
좀 부끄러운 말이지만 변호사나 판사님도 그 서면을 보시겠죠? 보면 누가 썼는지는 사실 한 10초만 읽어보면 바로 압니다. 하지만 내색하지 않죠.
아,
의뢰인만 모르는 거예요. 사무장이 썼는지, 연차가 좀 된 변호사님이 쓰셨는지, 직접 썼는지 그거는 다 압니다. 알지만 내색은 안 해요. 그건 이제 서로 상대방 변호사님의 이제 명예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당사자분들이 이제 그렇게 되면 피해를 보시는 거죠. 좀 이제 그런 분들 보시면서 아, 저분들이 좀 불쌍하다. 돈은 돈대로 내고 돈만큼의 어떤 그런 일은 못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음. 지방에 계신 분들 중에 서울 변호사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으신 분들께 변호사 선임 가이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서울 변호사 무조건 좋다. 전혀 아닙니다. 지방에도 훌륭하신 변호사님, 능력 있는 변호사님들 많이 계세요. 서울, 지방 이런 문제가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변호사 개인의 어떤 능력이나 업무 스타일의 문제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의뢰인들이 그거를 찾아내는 눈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서울에 있는 변호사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전문성이 없거나 그냥 대충대충 하거나 뭐 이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변호사를 선택하실 때는 규모라든가 광고 이런 문구에 너무 현혹되시지 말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막 검색해 보면 뭐 휘황찬란하거든요. 뭐 변호인단 10명, 20명 붙어가지고 막 해준다 뭐 그러면서 그런 거 있는데 사실은 아니거든요. 누가 내 사건을 담당하고 얼마나 꼼꼼하게 맡아줄 것이며 얼마나 책임감 있게 해줄 것이냐, 그리고 그 변호사가 경력이 얼마나 되고 어떤 분야의 전문성이 있느냐, 이런 걸 보셔야 돼요. 그 변호사 사무실에 인테리어가 어떻게 됐더라, 변호사 근무하는 변호사가 몇 명이더라, 뭐 지사가 몇 개가 있다더라, 전관 출신 누가 있다더라, 그런 것들이 재판 결과를 보장해 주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고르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건 이제 광고에 관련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호사 개인의 능력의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변호사도 자기 전문 분야가 있거든요. 의사도 자기 전문 분야가 있잖아요.
변호사도 자기 전문 분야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보셔야 되는데, 이제 이 부분은 서울하고 지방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사건이 많죠. 파이 자체가 큽니다. 변호사는 사건을 골라서 받습니다. 이혼 전문 변호사인데 갑자기 뭐 형사사건 해달라, 뭐 의료사건 해달라 하면 안 받죠. 하지만 지방은 파이 자체가 작아요. 사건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 사실은 이제 법원에 가보시면 알아요.
네.
네, 서울은 법원에 가보면 발 디딜 틈이 없습니다. 근데 지방 가면 좀 이제 한산한 편이거든요. 사건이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건이 그렇게 없는 지역에서 변호사를 선임하시게 되면 그 변호사가 특정 분야의 사건만 골라받을 수 있을까요? 그건 좀 어렵죠. 이혼 사건이면 이혼 사건대로, 뭐 형사사건은 형사사건대로 다 받는 거예요. 그걸 뭐 골라서 받으면 이혼 사건에 한 달에 한 건 없는데 그걸 골라받을 <laughs> 그럴 파이가 아니거든요. 파이 자체가 너무 작으니까. 그러다 보면 사건 수행을 뭐 몇 건이나 했느냐, 이제 그런 데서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서울에서 한 달에 막 수십 건씩 막 계속 이렇게 10년씩 하면 수백 건, 수천 건을 다루는 변호사가 있는데, 지방에서는 그렇게 경험을 쌓기는 좀 어렵죠. 그런 것들 좀 감안하셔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전문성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변호사님들이 지금 서울에서 근무하시려고 하시는 거겠죠. 근데 이제 유독 의뢰인분들이 꺼려 하시는 분 게 있어요. 변호사 사무실이 내 집 가까이 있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왜냐하면 변호사가 내 옆에 바로 가까이 있어야 내가 언제든지 찾아가서 상담도 하고 자료도 주고 그렇게 해야지, 내가 지방에 있는데 서울에 변호사가 있으면 이게 뭐 제대로 되겠냐, 그런 걱정 때문에 이제 가까이 계신 분들을 찾는 분들이 계신데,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소통을 자주 하시고 이런 뭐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게 꼭 중요하고 이런 분들이 계신데, 그게 꼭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에 자주 들른다고 해서 좋은 것만도 아니고요. 근데 요새는 또 워낙 전기통신 잘 발달되어 있잖아요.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고, 제 생각은. 그 다음에 제 경험상 사무실에 한번 이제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가시잖아요. 이제 앞으로 재판 1년 진행되니까 틈틈이 놀러 오세요. 차도 한 잔 마시고 오시면 제가 틈틈이 뭐 사건 얘기도 해드리고 진행 상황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1년 동안 찾아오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아, 거의 안 계실 것 같습니다.
<laughs> 거의 없어요.
네.
한 번 오시고 안 오시더라는 거예요. 거의. 그러면 뭐 중간에 가서 중간에 상담받고 이러지 않아요? 상담도 하죠. 전화로 카톡으로 다 합니다. 그거 이상으로 찾아와서 해야 될 거는 거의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염려 때문에 뭐 <laughs> 가까이 계신 지방에서 이렇게 뭐 변호사님 선임하신다, 그거는 조금 뭐 요새는 타당치 않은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울에 있는 변호사로서 사건을 수임하면서 의뢰인들과 나눴던 이야기라든가 변호사 선임 과정에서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변호사 선임 과정에서 이런저런 기준을 두고 고민을 하실 텐데, 제가 오늘은 잘 얘기하지 않는 그런 뒷얘기들을 좀 해드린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이 오히려 의뢰인분들한테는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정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